여러분이 비교적 가벼운 접촉사고를 당하면 척추의 염좌, 긴장, 타박상과 같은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진단서를 보험사한테 건네면 여러분의 부상 등급이 12급이라고 안내를 할 거예요. 처음 들어보는 표현이라 어색하지만 부상급수 12급에서 14급에 해당하는 상해는 경상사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보험사는 며칠 뒤에 합의금을 제시할 텐데요. 이때 항상 하는 말이 있죠. 현재 고객님, 약관상 합의금을 산출하면 30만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합의하시면 향후 치료비로 50만 원 더해서 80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 내 상황과 비슷한 사고로 합의금 받았던 사람들을 보면요, 150만 원, 200만 원 그 이상 받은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경상사고 피해자는 이 금액을 받으면 손해보는구나 생각해서 100만 원 채 안 되는 돈으로 합의하지 않죠. 더 달라고 하면 간혹 보험사에서 이 금액 이상은 절대 줄 수 없다, 소송 가라, 이렇게 안내하기도 합니다. 보험사에 더 합의금 올려달라는 게 자존심도 상하고 무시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홧김에 소송도 생각하게 되는데요. 여기저기 들어보면 내가 소송 가면 이거보단 더 많이 받지 않을까 고민도 드실 거예요. 이렇게 소송을 하면 합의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실제 판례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판례 상대 보험사는요, 공제조합입니다. 아무래도 일반 보험사보다 공제조합이 특히 경상 합의금이 적습니다. 향후 치료비를 거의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보험사보다 적을 수밖에 없죠. 피해자는 공제조합이 괘씸해서 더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소송까지 간 사례인데요. 공제조합은 향후 치료비로 50만 원이 지급 가능하다고 했는데 피해자는 향후 치료비로 150만 원을 주장했는데요. 법원의 판단은 어땠을까요? 향후 치료비는 피고가 신체 감정 등으로 향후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음을 입증하지 아니한 이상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함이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에서 인정한 향후 치료비 외에는 산정된 금액이 없습니다. 피해자는 경상합의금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향후 치료비를 올리려고 소송을 했지만 정작 향후 치료 비용으로 어떤 물리치료가 필요한지, 주치의에게 몇 회의 진료를 받아야 하는지, 뭐 어떤 정밀검사를 필요한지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없었죠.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 위자료 15만 원 상당히 적다고 생각해서 150만 원의 위자료를 청구했는데요. 법원에서는요, 고작 35만 원을 올린 50만 원만 인정했습니다. 자, 다른 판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고도 경상사고 염좌상해의 피해자고요. 소송에서 위자료로 500만 원을 청구했던 사례입니다. 법원의 판단은요, 보험사에서 지급한 위자료 외에는 모두 기각됐습니다. 약관상 위자료 15만 원이 끝인 거죠. 여러분, 2주진단 소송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물론 무조건 이렇게 판결된다고 볼 수는 없는데 법원에서 흔히 2, 3주 진단의 민사적 합의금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소송을 하면 나에게 유리하다고 볼 게 아니라 오히려 소송을 가지 않고 현재 상황에서 보험사 담당자를 잘 설득해서 경상합의금을 최대한 높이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경상합의금으로 50만 원을 받아도 억울한데 소송 가서 몇 개월 또는 그 이상 걸려서 똑같이 판결 받으면 얼마나 속상해요. 시간 날렸고 비용도 날렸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사 담당자를 상대할 때 내가 외상성 추간판 탈출증이나 12급을 초과하는 부상을 입은 게 아니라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보험사 담당자가 더럽고 치사하게 느껴져서 소송 제기하는 건 오히려 더 적게 받을 확률이 생기는 겁니다. 최근에 교통사고 2, 3주 진단으로 소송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최대한 보험사와 합의를 잘 이끌어내서 손해보는 일 없이 꼭 원만한 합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보상멘토 채널에 2주진단 합의금과 관련해서 어떻게 합의를 해야 되는지 여러 영상들이 있으니까요. 시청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